오늘도 이렇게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 김천시농업기술센터 농기계임대사업소 동부지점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콩 정선에 관해서 한번 간략하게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콩 정선한다 조금 시끄러운데요. 여기 콩 정선장 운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요 시즌이 지금 운영하는 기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요금이 사십 킬로그램 한 포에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예, 주의사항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주의사항 요지는 뭐냐면 콩 수확을 하고 와서 이게 콩 때는 콩깍지가 없도록 이렇게 한번 걸러내서 와야 한다는 게 요지가 되겠습니다. 예, 교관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교관님 요새 지금 콩 정선 때문에 많이 바쁘시지요?
네. 아, 예, 지금 콩 수확철이 나와서 지금 콩 탈곡기도 많이 나가고 콩 탈곡한 뒤에 우리 정선기에 선별하러 지금 엄청나게 들어오시고 계십니다.
예. 아, <laughs> 아, 그래, 바쁘시고 정신 없으실 텐데.
<laughs> 네.
그래도 요거 이제 농가분들한테 요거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께 좀 주의사항이나 당부 말씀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네. 지금 저희 이제 콩 탈곡기를 임대해갖고 가셔갖고 타작을 해갖고 오시는데 지금 대부분 이제 건조에 따라서 콩대나 콩깍지들이 많이 딸려옵니다. 지금 콩대 깍지, 콩깍지는 요놈이고 콩깍지 요거는 콩대입니다.
어, 요게 콩깍지. 예? 아, 요거 콩대락 하나요?
예, 예.
어, 네네.
콩대인데 이제 대부분 이게 이렇게 토막토막 나서 그대로 콩과 함께 그대로 부대에 담아갖고 오시는데 이 기계가 요 콩 기계가 이 콩대가 들어가든지 콩깍지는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지만 이 콩대가 들어가면 기계가 멈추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
고장이 주 원인을 알 수 있죠.
아, 그러면 안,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어.
요거를 진짜 대부분 이제 어르신들은 옛날 어르신들은 바닥에다 깔아놓고 한번 건조하면서 이건 전부 다 수거를 하고 콩 알마 다 갖고 잘 오시는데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정도를 못 하니까 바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예.
그러면 이제 기존에 이제 콩깍지를 콩대를 걸러서 오는 게 좋다는 말씀이네.
그렇죠.
그죠?
그러면 바로 정선기에 들어가서 대중소 삼 단계로 선별돼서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것도 이제 대중소는 그러면 선별 가능한 거예요?
예, 예.
아, 그럼 만약에 이제 뭐 바쁘거나 대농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리가 안 됐다.
예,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콩 정선기라고 또 따로 이제 옛날에 말하면 어른들이 말하시는 풍구락하죠.
그러면은, 예, 예, 풍구.
풍구, 예.
어,
지금 이제 명칭은 콩 정선기죠.
아,
정선기라 하는 기계가 저희들이 다섯 대가 이렇게 예비 배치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이런 대를 선별 과정에서 대가 있으신 분들은 그 선별기에다, 정선기에다 넣어서 다시 골라내고 다시 정선기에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러면 잠깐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한번 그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놈이 다용도 정선기입니다.
이게 이제 정선기 하는 거예요.
네.
자, 지금은 이 보면, 지금은 이제 작업하는 모습은 이제 공유하면 좋은데, 이제 아까 말씀 설명 들으신 것처럼 콩 깍지, 콩대가 이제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넣는단 말이다, 그죠?
그렇죠.
이렇게 넣어서,
지금 여기서 콩을 여기다 부으면 이 모다로 해서 바람에 의해서 이 콩깍지는 이쪽으로 다 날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다 날려가고, 예, 콩대는 이쪽으로 빠져나오고요.
아, 이런 식으로. 아, 콩대는 이렇게 또 빠지고요.
예, 이런 식으로 콩대 큰 대는 이제 이쪽으로 빠져나오는 배출구입니다.
아, 여기 또 배추가, 콩대 배추가 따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예. 예, 가벼운 콩깍지는 이제 바람의 이물질에 이제 다 날아가고요. 예.
아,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작업장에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찌꺼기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아이, 음. 예, 여기 지금 콩 정선기입니다. 콩 정선기인데 콩을 여기다 지금 부으면 이 콩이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이 판자를 타고 이쪽으로 이제 나옵니다. 나와서 대신성, 대, 구, 어, 이렇게 이제 나와. 선별 과정이 조금씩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